안녕하세요. 늴리리룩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춥죠. 스타일도 챙기고 보온성까지 높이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요즘 스타들 사이에서 겨울 패션 조합으로 떠오른 레더 소재 패딩인데요. 나일론이나 고어텍스 특유의 아웃도어 느낌을 최소화하는 대신 레더로 한껏 그 시크함을 업그레이드한 것이죠. 카멜이나 카키, 오렌지 컬러의 재킷이라면 빈티지한 멋을, 블랙이나 화이트라면 추위를 잇는 모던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최근 트렌치 코트 형태의 레더 코트 역시 다양하게 선보이고 있는데요. 볼륨을 한껏 더한 레더 padded 트렌치 코트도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레더의 더블 레이어드는 언제나 옳습니다. 파워풀한 인상을 더하기에 그만이죠. 지지 하디드는 레더패딩 베스트와 레더 팬츠, 레더 부츠로 힘있는 룩을 연출했는데요. 선글라스나 레더백처럼 최소한의 액세서리만 곁들여야 절제된 매력을 더할 수 있답니다. 좀 더 다채롭고 컬러풀한 스타일을 연출하고 싶다면 버건디와 퍼플, 카키 등 겨울 시즌에 어울리는 채도가 낮은 컬러의 tone on tone layered를 시도해보세요.